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3장 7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애가 3장 7절에서 9절 말씀. 네, 제가 보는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1146페이지 부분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1146페이지 예레미야애가 3장 7절에서 9절 말씀. 네, 우리 한 목소리로 오늘 주시는 말씀이라는 마음으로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둘러싸서 나가지 못하게 하시고 내 사슬을 무겁게 하셨으며 내가 부르짖어 도움을 구하나 내 기도를 물리치시며 다듬은 돌을 쌓아 내 길들을 막으사 내 길들을 굽게 하셨도다. 아멘. 네, 우리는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자하신 분이라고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라는 그런 찬양 속에서 또 하나님은 나의 목자라는 그런 찬양 가운데 우리 고백 가운데 큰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우리가 세 가지 구절밖에 읽진 않았지만 이 예레미야 3장 1절부터 쭉 시작되는 내용을 묵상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하나님의 이미지와는 매우 다르다는 것을 느낍니다. 하나님이 전혀 이 사랑과 인자와 자비의 하나님으로 느껴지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은 엄하시고 또 특별히 오늘 말씀은 이제 남유다 백성들을 향한 말씀인데 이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겠다, 혼내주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내가 아는 하나님이 맞는가, 아니면 왜 하나님은 이렇게밖에 말씀하실 수 없었을까, 이런 의문 속에서 오늘 본문이 쭉 묵상되게 됩니다. 다행히도 하나님은 오늘 말씀에서는 벌하신다라고 하셨지만 이후의 말씀들을 보면 하나님이 결국에는 회복하실 것이다라는 그런 은혜의 그런 긍정의 말씀도 하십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만큼은 하나님이 남유다 백성을 징계하시겠다라는 그런 뜻을 분명하게 내비치시고 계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아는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강하게 내가 벌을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걸까요? 오늘 이 남유다 백성들을 대상으로 이야기를 하면 하나님이 그동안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하고 죄를 짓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 모습을 보시고 되게 안타까워하셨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예언자들을 보내서 회개하고 정신 차리고 다시 하나님만 바라보라고 이야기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 당시 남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을 안 믿었던 건 아닙니다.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까지 믿었던 겁니다. 어느 시대에는 우상을 더 섬기는 문화가 강했고 어느 시대에는 하나님을 더 믿는 시대가 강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다 보면 어떤 시대는 예언자들이 이렇게 더 눈에 띄는 시대가 있습니다. 그런 시대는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않았고 그래서 예언자들을 통해 강하게 역사했기 때문에 예언자들이 더 눈에 띄는 시대가 됩니다. 그러나 요시야 왕과 같이 이 왕이 조금 더 눈에 띄는 시대가 되면 아, 그래도 이 시대는 하나님을 제대로 섬겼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 가운데 이제 예레미야의 애가, 예레미야의 탄식이죠.
이 예레미야 눈물의 예언자라고 하는 이 예언자의 말이 강했던 시대는 다시 타락했던 시대라는 겁니다. 근데 그 중에서 눈에 띄는 말씀이 있습니다. 아까 함께 읽었던 8절 말씀인데요. 하나님께 우리가 아무리 부르짖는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신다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이 내 기도를 거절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 기도를 거절하신다. 이게 쉽게 이해될 수 없는 문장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기도를 이루어 주신다. 하나님이 내 부르짖음과 신음소리를 듣고 계신다. 그래서 반드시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라고 우리가 그렇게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이 내 기도를 이렇게 거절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도 또 혼란이 옵니다. 아까 하나님은 선하신 분인데 오늘은 그런 분이 아닌 모습을 보여주는 것에서 1차적인 혼란이 오지만, 두 번째 혼란은 과연 하나님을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은 기도에 응답한다고 했는데 왜 오늘 말씀은 거절한다고 하실까? 내가 잘못 알고 있는 걸까? 아니면 성경이 무언가 잘못되는 걸까? 여기서도 또 두 번째 우리에게 고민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분명하게 기도에 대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레미야 말씀에서도 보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이 똑같은 선지자가 오늘에서는 내 기도를 거절한다고 얘기하고 다른 데서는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하고 부르짖음을 들으신다라고 이야기해요. 자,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신약 성경의 말씀, 마태복음에도 나오는 구하라, 그 다음에 찾으라, 두드리라. 그렇게 되면 주고 찾게 되고 열리게 된다라고 주님은 약속합니다. 이 말씀들을 쭉 보면 구약이든 신약이든 기도하는 그 하나님의 그런 말씀을 보면 기도하는 그 내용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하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왜 오늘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걸까요? 왜 하나님은 내 기도를 거절하시는 걸까? 자, 이 말씀을 우리가 좀 다른 시선으로 봐야 됩니다. 하나님 때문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이 거절하시는 이유는 하나님 뭔가 갑자기 인성이 안 좋아지셔서 아, 나 기도 응답 안 할 거야 라고 이렇게 반응하시는 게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이 남유다 백성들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거절하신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거듭되게 회개하라, 회개하라, 회개하라라고 이야기했지만 백성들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결국 이 백성들을 벌하시기 위해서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기도를 듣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잠언 28장 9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자, 우리의 기도가 다 거룩한 것처럼 보이지만 이 방금 읽었던 잠언 말씀에 보면 이 사람이 어떠한 사람인가에 따라서 그 기도가 거룩한 기도가 될 수도 있고 그의 기도가 가증한 기도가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분명하게 얘기하세요. 내 말에 순종하지 않는 자의 기도는 내가 응답하지 않겠다. 결국 하나님이 기도를 막으시는 건 하나님이 악한 분이어서 그런 게 아닙니다. 그 기도를 드리는 내가 죄를 지은 상황에서, 타락한 상태에서 그저 행위만, 기도라는 행위만 했을 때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듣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기도에 있어서도 순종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혹시 우리가 지금 열심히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듣지 않는 것 같은 분들이 계십니까? 혹시 이상하게 예전에는 기도가 잘 됐는데 어느 순간 기도에 막히는 경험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또는 나도 기도에 응답받고 싶은데 나에게는 응답이 없고 다른 사람들이 기도에 응답받았던 내용들을 그렇게 듣다 보면 아, 내가 기도를 잘못하고 있는 건 아닌가? 아니면 기도가 제대로 효과가 있는 건 아닌가라고 의심되는 분들이 계십니까? 그러면 오늘 말씀을 한번 쭉 묵상해 보면서 아, 하나님이 기도라는 행위보다 기도하는 내가 더 거룩해지길 원하시는구나. 기도하는 내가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는 상태에서 기도하기를 원하시는구나라는 이 메시지를 깨닫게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는 기도한다라고 했을 때 기도하는 것만 의식합니다. 그러니까 더 자주 기도해야 된다. 더 많이 기도해야 된다. 열심히 기도해야 된다. 기도하는 습관을 들여야 된다. 그냥 기도라는 행위 자체에만 우리가 집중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기도라는 행위 좋게 보십니다. 하지만 기도라는 그 행위를 하는 사람이 어떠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어떠한 상황에서 기도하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다 유심히 지켜보신다는 겁니다. 그 미가서나 시편에서 보면 하나님의 그 산에 오를 자 누구인가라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정의를 행하고 공의롭고 거룩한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산에 오를 자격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들을 쭉 보면 예배를 하는 사람의 그 예배자의 마음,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기도를 하는 그 기도자의 마음이 중요한 겁니다. 이 마음에 아직도 불평과 불만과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어떤 원망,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 대한 막 이런 들끓는 분노, 그리고 아직 세상의 근심과 걱정이 해결되지 않고 하나님을 의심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기도를 한다면 내 기도에 하나님이 과연 반응하실까라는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겁니다. 오늘 말씀과도 쭉 이렇게 보면 연계가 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의 그 기도에 하는 그런 내용보다 기도자의 마음과 그 나오는 그런 정성을 보시는 줄 믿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하는 겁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을 묻는 거고 하나님의 뜻을 듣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하나님과 소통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의 좀 맞는 무언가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거룩하게 나오라고. 그럼 왜 우리가 거룩하게 나와야 되냐면 하나님은 레위기에서 그러셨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어서 우리가 거룩한 상태로 나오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모세 때만, 모세 그 시대를 떠올려 보면 하나님이 아무나 자기와 대면하게 하지 않으세요. 왜? 그 사람이 죽을까 봐 걱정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조금 더 거룩하고 우리가 조금 더 깨끗하고 조금 더 의로운 상황에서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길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태까지 기도에 대해서 능력을 경험하지 못했던 이유, 뭐 기도의 분량과 기도의 내용과 뭐 이런 것도 있겠지만 기도를 할 때 내가 거룩한 상태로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내 기도에 힘이 없었다는 것을 우리가 한번 이 시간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열심히 기도하는 것 같아도 막 이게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막 근심하고 걱정하지만 오늘 하나님 말씀에서 하나님은 그런 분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가 기도하는 것도 좋다. 하지만 기도하러 나올 때 지금 이 자리에 나와서 기도하는 그 무릎 꿇는 순간에 너의 마음이 조금 더 깨끗해지길 원한다 라는 그 주님의 마음을 오늘 이 시간 모두가 헤아리며 나아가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건 내가 이렇게 해야 너희들 기도를 들어줄 거야 라는 그런 좀 하나님의 잔인한 걸로 느끼지 마시고, 혹시 내 기도가 어렵게 느껴지시거나 기도에 응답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내가 기도를 들어줄게, 너의 기도에 내가 반응해 줄게, 내가 너의 기도에 역사해 줄게, 그러니까 이러한 마음으로 기도했으면 좋겠다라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이 시간 깨닫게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도 거룩한 마음으로 기도하시면서 그 히브리서인가 야고보서의 그 말씀 있죠. 의인의 기도는 간구하는 그 힘이 크다. 분명히 간구하는 힘이 크다라고 말씀합니다. 기도에는 힘이 있습니다. 그 힘을 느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을 마치고 기도할 텐데요. 먼저 우리의 깨끗한 마음을 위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내 마음에 거룩함을 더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근심과 걱정과 괴로움을 떨쳐버리게 하여 주시고 오로지 신실하고 공의롭고 정의롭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하나님께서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기도에 응답하시고 내 작은 신음조차 기억하시는 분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전혀 다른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기도할 때 우리가 어떠한 마음으로 나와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길 원하셔서, 그리고 기도하는 내가 다른 마음으로 또 두 주인을 섬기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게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만 신뢰하고 기도하라고, 그렇게 거룩해지고 깨끗해지고 의로워지라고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거룩하니 우리가 거룩해지겠습니다. 그런 거룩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고 남유다 백성들처럼 타락한 마음으로 기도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삶이 어떠하든지, 또 누구는 인생을 삶을 살아가면서 어려운 일들을 겪고, 또 직장과 일터와 가정과 또 관계 속에서 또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힘듦을 겪지만 그 마음의 어떤 울품과 고난과 그런 답답함을 떨쳐버리고 깨끗한 마음으로, 사랑의 마음으로 기도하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참된 위로와 평안을 얻는 그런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말씀들 듣고 기도하시고 특별히 깨끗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그런 시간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각자의 기도 제목과 이제 교회를 위한 기도 제목, 특별히 이제 총력 전도 주일과 또 아와 기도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담임 목사님으로부터 모든 사역자들 그리고 모든 중직자들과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귀한 한 주 되게 해달라고 우리 간절하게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 귀한 하루를